까마귀 배때지 칼빵, 까마귀 배때지 칼빵, 까마귀 배때지 칼빵 돌려줘 이 새끼야. 까마귀 배때지 칼빵.
가자 가자! 살변갈링링으로 아몬의 등장 보이를 보자. 일단 벤 다이어그램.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임무 봐야겠는데. 아, 안갯속 포류기. 내 꿀잼. <laughs> 내 전용 맵인데 저거. 어허, 가보자. 개인적으로 한두 판만 더 하고 방적 끝마쳐야 할 것 같아요. 2시간이 안 했네. 좋아, 가볼까? 저거 아니네. 웬일로 저거 안 보내줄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저거 할 때는 대군주 2개를 뽑고 하거든요.
제 유아 자두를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대군주를 2개 뽑으면 1벌레를 뽑을 시간이 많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살변갈에 군단숙주도 빼놓으면 안 됩니다. 아, 지금 뮤탈하고 군단숙주 보낸다니까 잘할 거예요. 저님도 은근 고수인 것 같은데. 역시 인성에는 인성으로. 그렇죠. 가는 게 가야 오는 게 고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몬이 살변을 보냈으면 저희도 살변을 보내야죠. 일단은 처음부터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많이 뽑았어요. 그 전에 저글링 뽑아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살변의 제일 좋은 점은 공원 위주로 하면 됩니다. 갈기는 그 전에 죽거든요. 그러니까 공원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걔는. 미안한데. 저글링이 사사. 그러니까 3마리 정도. 그러면 어느 정도 잘 부숴요. 촉진. 아, 적공제가 지상이면. 좋아. 왜 이렇게 쪽쪽 빠는 느낌이 나지? 이거는 이렇게 두 개 하면 일단은 저는 지상 위주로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카이면 이거는 그거 가야 돼요. 갈기부터 가야 돼요. 그러면 빠른 거 보니까 스카이는 아닌 것 같은데 느낌상. 가보자. 일단은 잘 깨지고 있으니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좋아요. 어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가엾고 딱한 자로다.
바이오닉? 아니 정신 못 차렸구나 내가. 좋았어. 아니 이렇게 됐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무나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아무나 넌 뒤졌다 이 새끼야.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하하, 맞아 맞아. 레이너가 하면서 제일 공포스러운 게 살변이거든요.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뛰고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바이오닉 했는데 살변각 너무 좋은데? 여러분, 카운터하기 좋은 조합이 나왔어요. 여러분은 지금 아모니를 쳐 죽일 조합이 나왔습니다. 아모니가 멘탈이 탈탈 튀기고 있네요. 오, 펑펑펑펑 맹독충에다 지지종이. 이거는 원신고리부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형체는 나중에 하고요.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네랄 위주로 많이 해야겠네 지금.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팡팡팡팡. 저글링 조금 뽑아야겠다 이거.
광물이 필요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나중에 이거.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하하. 좋았어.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얘는 나중에 필요하면 이거 지우면 돼요. 물량이 얘가 많이 필요하거든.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아, 이제 상륙하기 좋은 날씨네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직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영웅은 안 된다, 이 새끼야. 빠빠빠펑펑펑펑펑.
툭툭 비켜라.
터지는 맛 보셨습니까? 크, 멋있네요. 나중에 변형체까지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혼 안 되지.
진화 완료.
펑펑펑펑펑펑펑. 아, 기분 너무 좋아.
광물이 필요합니다.
영어 뽑잖아요? 안 뽑아도 돼요.
완료.
저는 영 필요 없어. 아, 이 느낌이었어.
따봉!
아, 나도 기분 너무 좋네, 이거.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좋아. 가자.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겠지.
모험을 떠나서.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유령이 있네.
발대지
작은 하마는
어허.
말아주십시오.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리 동굴에 있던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굴을 뚫어주십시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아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버렸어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언덕을 넘어서 산을 넘어서 골짜기를 넘어서 가자.
껄껄껄껄껄껄껄껄껄.
보십시오, 사령관님.
계곡을 넘어서 바다를 넘어서 하늘을
로봇입니다.
껄껄껄껄.
넘어서 가자.
<laughs> 제 로봇이군요.
내 작은 장난감 기차 가져간 까마귀 친구,
저글링만 뽑으면 되는 세상.
테라진 갖고 왔죠?
그 친구를 사랑할 거야.
빠바바밤. 아싸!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이제 공업하면 됩니다. 갈기는 이것까지 하고 얘는 공업만 하면 됩니다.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이 맛이야! 아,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나중에 이거 갈기 뽑아야지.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간지나게 갈기 뽑아야겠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갈기 뽑고, 이거 뽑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말이죠.
나, 맹독충도 뽑아야지? 재현하자. 좋았어. 맹독충도 뽑아야지, 이거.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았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화 완료.
끌고 가자. 가자, 이 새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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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게 뭐니? 좋았어.
로봇 떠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빠가 사랑해.
아이. 아, 너무 웃겨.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니겠죠?
아, 너무 웃겨. 좋았어. 하고, 가자, 가자, 가자. 이거는, 어이구, 많이 뽑았네.
작은 산 넘어 갈방, 작은 계곡 건너 갈방, 작은 나무 타고 갈방 돌려줘 내 작은 친구.
아이고. 여기까지 있어?
작은 산 넘어 갈방, 작은 계곡 건너 갈방, 작은 나무 타고 갈방 함께 좀 해봅시다.
아이고. 여기까지 쓰려 하니, 너?
작은 하마는 너무 슬펐지만 용기를 내기로 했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좋아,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좋았어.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 갈기 뽑았으니까, 나중에 이거 공업, 예, 방업, 텅텅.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오케이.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어천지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 없애는 게 내가 이겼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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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좋았어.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좋았어. 매화 얘 왜 이렇게 많이 줬어? 나중에 뽑아야겠다.
작은 산 넘어 갈방, 작은 계곡 건너 갈방, 작은 나무 타고 갈방 돌려줘 내 작은 친구. 작은 산 넘어 갈방, 작은
어.
날 건들면 좆되는 거야.
어허. 감히 탐지기를.
까마귀 멧돼지 칼빵, 까마귀 멧돼지 칼빵, 까마귀 멧돼지 칼빵 돌려줘 이 새끼야.
오케이. 야! 오케이.
까마귀 멧돼지 칼빵, 까마귀 멧돼지 칼빵, 까마귀 멧돼지 칼빵 날 건들면 좆되는 거야.
변형체. 남겨주죠. 오케이.
휴!
좋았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이고, 느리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아, 어디 그냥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
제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다음에 이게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하네? 아, 근데 이거 가스 부족하면 되는데.
변형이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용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았어. 변형체는 이 정도 됐고 나머지 갈기 뽑으면 되겠다. <laughs> 이게 바로 살변인가? 여러분 보세요. 여기 살변이 있습니다. <laughs> 하원시키. 맹독충까지 뽑아야 하는 클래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이게 바로 완벽하지. 색깔이 다르다고 놀라지 마세요. 내가 이깁니다. 다 했지? 다 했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컬컬컬컬컬컬. 나중에 갈기 뽑으면 돼요, 저거는. 오케이. 자. <laughs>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에? 가자. 가자. 어!
완료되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어우, 쉣.
제 로봇이지 뭡니까?
저걸 몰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도 지켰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어우, 지켰다, 그래도.
오,
야, 이 나쁜 새끼들아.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좋아. 아, 갈기가 없네? 저거 갈기 뽑아야 하는데.
진화가 완료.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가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이 새끼. 일로 와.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가자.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오케이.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가자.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는
가자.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뚫려줘 이 새끼야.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날 건들면 좆되는 거야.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갈기 많이 뽑으면 이깁니다, 이거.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시발, 누구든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좆되는 거예요.
아이고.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다 깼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끝나요, 이제. 연구는 다 했어요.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가자! 가자! 와, 빵빵하네. <laughs> 어? 너 또 오니? 어허, 이 자식. 어허, 이 자식. <laughs> 가자.
감염 준비되었습니다.
아이구야. 아이구야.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형체가 왜 두 개밖에 없어? 가자.
아군이 또 만났습니다.
좋습니다.
좋았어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중입니다.
가자. 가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요?
와, 변형체까지 뽑아야 하는데.
시발. 누구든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좆되는 거예요.
잠시만.
아주 좆되는 거야.
어허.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뒤돌아봐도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너는 그냥 좆된 거야.
어허. 어허. 너무 이겼는데, 이거? 오케이.
하마를 건들면 칼빵, 누구든 건들면 칼빵, 씨발 그냥 다 칼빵, 뒤돌아보면 너도 하마를 건들면 칼빵, 누구든 건들면 칼빵, 씨발 그냥 다 칼빵, 스스로 밝게 주는 작은 세상 하마는 행복한 미소 짓게 돼.
오케이. <laughs> 와, 이거 뭐니? 깼다, 깼다, 깼다. 후퇴. 깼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칼경님 안녕하세요. 어이구, 왔다. 걸가. 아이고, 재밌었습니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거대 괴수는 장식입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왜 이렇게 많이 왔지? 다들 시참에 도전한다. 아예 안녕하세요. 트위치 쳐졌나? 다시 시참해도 됩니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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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이게 제맛이지. <laughs> 어디 봅시다. 예, 맹독충 7만 딜.